기가바이트 이천이십사 G five 십오 점 육 코어 i seven 인텔 십삼 세대 지포스 RTX 사공오공 백사만 오천구백오십 원 이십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기가바이트 이천이십사 G five 십오 점 육 코어 i seven 인텔 십삼 세대 지포스 RTX 사공오공 백사만 오천구백오십 원 이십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기가바이트 이천이십사 G five 십오 점 육 코어 i seven 인텔 십삼 세대 지포스 RTX 사공오공 백사만 오천구백오십 원 이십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기가바이트 이천이십사 G five 십오 점 육 코어 i seven 인텔 십삼 세대 지포스 RTX 사공오공 백사만 오천구백오십 원 이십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기가바이트 이천이십사 G five 십오 점 육 코어 i seven 인텔 십삼 세대 지포스 RTX 사공오공 백사만 오천구백오십 원 이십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